28번은요. 특이한 게 뭐였냐면 니네들한테 이제 익숙함을 한번 좀 깨트린 거야. 자, 뭐냐면 a 더하기 b가 1을 만족하는 임의의 실수 ab에 대하여 항상 성립합니다. 뭐야 이거? A, b에 관한 항등식이라는 거지. 그래서 니네가 요거 때문에 헷갈릴까 문제 맨 끝에서 다시 한번 x, y, z를 상수로 보세요 라고 알려줬단 말이야. 그러니까 a, b에 관한 항등식인 거야. 그럼 a, b가 변수인 거야 지금. 자, 그럼 여기서 a제곱 x 플러스 by 플러스 z는 a인데 얘가 지금 a와 b에 관한 항등식이라고. 자, 그럼 a, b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야, 문제에서 이 a, b는 이런 관계를 갖고 있다잖아. 그러면 우리는 항상 뭐 했습니까? 정리했습니다. 한 문자로. 그죠? 자, 머리가 왜 이래. 자, 정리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야, 여기서 지금 누구로 정리하는 게 편하겠니? B를 없애는 게 편하겠죠? 그래서 우리 관계식에서 B는 1-A다. 그래서 이걸 대입해서 A에 그럼 대입하게 되면 이제 B는 사라질 테니까 A에 관한 항등식만 되겠죠? 그러면 X의 A제곱 그다음 플러스 Y에다가 1-A에 플러스 Z 마이너스 A는 0 이렇게 되겠지? 자, 그럼 요거 정리하면 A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할 거야. 왜? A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a 플러스 y 플러스 z는 0 되겠지? 얘는 a에 관한 항등식입니다. 그럼 다 나왔네. x 얼마? 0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 0 y 플러스 z 0. 따라서 y는 마이너스 1, z는 1 되겠습니다. 따라서 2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얘는 0 빼기 1 더하기 1이니까 정답은 0이 되겠네요.